다음 갈게요.
네. 오, 했는데요. 소리가 없는데?
뭐 할지 몰라요.
그래. <laughs> 일부러 여러 개 따시는 거 아니죠?
다음 질문 갈게요. 다음 질문 갈게요.
네. 만져도 되나요?
네.
이거는 그건데? 크림 아니면 저긴데, 클렌저인데? 그치, 그치, 그치.
보이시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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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진짜 전혀 안 보입니다.
<laughs>
말해도 됩니까?
네. 3초 뒤에 4, 2, 1.
브랜드 폴라초이스 클리어 포어 노말라이징 클렌저.
맞췄어.
맞나요?
네.
맞나요?
제품 특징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네네. 이 제품은 지성분들한테 완전 강추합니다. 피지 번들거리는 거나 아니면 그 트러블 주변에 겉도는 각질들, 딱쟁이들 이런 것들이 되게 말끔하게 정돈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클리어 포어 노말라이징 클렌저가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성을 받은 제품이라고 해요. 뭔가 부담은 없는데 피부 결이 되게 야들야들해지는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클리어 노말라이징 토너. 이 제품은 제가 클렌저로 세안을 해준 다음에 첫 단계에서 사용을 해줬는데요. 토너 안에 각질 제거 성분인 바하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 바하 성분을 각질 제거할 때 꼭 빼먹지 않고 매일매일 사용하는 성분인데 이 제품 안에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특별하게 여드름에 어떤 케어를 해주지 않아도 첫 단계에서 피부 각질이나 트러블 케어를 해주니까 되게 산뜻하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